신청 자격하고 당첨자 선정 방법에 대해서 이제 조금 더 이렇게 보겠습니다. 보면은 기관 추천 국가유공자 나와 있는데요. 추천 대상자는 국가유공자, 장애인, 철거민, 북한 탈주민, 장기 복무, 제대군인 이렇게 해서 여러 기관 추천 대상자가 있습니다. 중요한 건 이렇게 여러분들 해당되시고 주택 청약에 가입한 지 6개월 되고 매월 약정 납입을 6회 이상 한 사람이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있다라고 보시고 기관 추천은 웬만하면 당첨이 되니까 여러분들이 조건만 되고 청약 이 조건만 내나면 무조건 좋은 거 당첨되실 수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다자녀가 지금까지는 이제 3명 기준인데 공고문이 나올 때 2명이 될 수도 있는데 이거는 나와봐야 아는 거기 때문에 아직까지 다자녀는 3명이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3명 이상 무주택 구성원이어야 됩니다. 무주택 구성원, 이게 상당히 중요하고요. 아까 말했듯이 3인 이하는 지금 780, 4인은 914만원, 5인은 960만원 이렇게 돼 있습니다. 다주택자들의 이제 배점 기준표를 여러분들이 좀 보실 건데요. 이제 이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다 같은 다자녀를 갖다 라고 해도 거기서 또 점수가 나뉘기 때문에 일단 여러분들이 이 점수가 높아야지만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타입을 쓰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84A가 좋다 생각하신 분들은 내가 어느 건지, 내가 점수가 어느 정도 나오는지 보시겠습니다. 평점 보통 100점으로 평균 만점이라 했을 때 미성년 자녀 수가 40점인데요. 5명이 40, 4명이 35, 3명이 30점. 기본 30점 정도 미성년인으로 구성됐을 때 할 수 있겠죠. 영유아 자녀 수가 또 있습니다. 그래서 영유아 자녀 수는 15점으로 배점되어 있고요. 보통 3명 이상 또는 2명 이상, 1명 이상 15점, 10점, 5점으로 되어 있고요. 세대 구성, 3세대 이상이냐, 한부모 가정이냐에 따라서 여기 점수도 올라갑니다. 그래서 아버님, 그리고 여러분, 그리고 자녀 이렇게 3세대가 있으면 5점이 플러스 된다. 이거 중요합니다. 그리고 한부모 가정님도 5점이 플러스 되니까 이것도 좀 참고하시면 좋겠고요. 무주택 기간은 10년 이상 되면 20점, 5년에서 10년 미만은 15점, 1년에서 5년 되면 10점입니다. 그래서 1년 이상만 되셔도 일단 10점 가지고 가실 수 있는 장점이 있고요. 해당 시도 거주 기간, 그러니까 여수에 어느 정도 여러분들이 거주를 했느냐, 10년 이상 보면 15점, 5년에서 10년 미만은 10점, 1년에서 5년 미만은 5점입니다. 입주자 저축 가입 기간은 10년 이상이 되면 5점을 주기 때문에 이것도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10년 이상이 되는지 여부도 보셔야 될 텐데 이거는 약간 좀 어려워 보입니다.
이번에는 노부모를 보겠습니다. 그래서 입주자 공고일 현재 만 65세 이상 직계 존속 배우자의 직계 존속을 포함 3년 이상 계속 부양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당장 부양하시면 안 되고요. 3년 동안 부양하셨어야 됩니다. 10개월, 12개월 경과한 자는 매월 낙점금액이 12회 이상 납입한 분이어야 됩니다. 노부모도 웬만하면 잘 될 수 있으니까 확인해 보셨으면 좋겠고요. 자동차 소유, 자산 보유 기준 등에 충족한 부분이니까 이 부분도 여러분들이 잘 판단하시면 좋겠습니다. 3인, 4인, 5인, 6인, 여러분들이 월 얼마 받는 평균 소득도 상당히 중요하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제일 헷갈려하는 게 생애 최초 특별 공급인데요. 이게 그냥 내가 처음 주택만 산다고 해서 내가 지금까지 주택이 없었는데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안 되시고요. 조건이 생각보다는 까다로우니까 함께 보시겠습니다. 일단은 입주자 공고일 현재 1순위 가입하여서 12개월 이상 경과한 자는 매월 약정금액 12회 이상 납입한 자고요. 선납금을 600만원 이상 해야 된답니다. 그래서 600만원이 지금 예치금에 들어가 있어야 된다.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고요. 12개월 12회 이상한 분이라면 600만원 지금이라도 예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12개월 12번은 납입한 상태에서 돈이 부족하다 했을 때 600만원을 예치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입주자 모집 공고일 현재 혼인 재혼 중이거나, 그러니까 결혼을 했어야 합니다. 혼인돼 있고 재혼 포함되고요. 미혼 자녀, 등재되어 있는 자녀, 있는 분이 돼야 됩니다. 그러니까 자녀가 있는데 혼인을 했거나 재혼을 했는 경우에는 이게 생애 최초를 쓰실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나는 결혼도 안 했고 아무런 혼자 있는데 그냥 생애 최초를 쓸 수 있다. 이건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런 요건을 잘 파악하셔야 된다는 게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결혼하셨고 자녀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아까 이런 조건도 and 조건이니까 여러분들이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생애 최초 우선 공급, 자녀 공급 있고요. 100%냐, 130%냐. 그래서 650, 840만 원 돼 있으니까 요거 잘 판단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신혼부부들이 정말 많이 지금 관심을 갖고 계실 거예요. 근데 이제 우선 공급 내가 70%에 해당되는지 자녀 공급 30%에 해당되는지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일단 혼자 외벌이일 경우는 650만 원 정도 월평균 벌어야 되고요. 본인 소득 맞벌이 하신 경우는 780 이 정도 해당하면 우선 공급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자녀 공급은 일단은 혼자 벌었을 때는 840, 두 분이 벌었을 때는 900만 원이 정도 되니까요. 이 부분도 잘 판단하시면 좋겠습니다.
신혼부부라도 다 같은 신혼부부 점수가 아닙니다. 그래서 일단은 가구 소득, 그래서 해당 월평균 소득이 80% 이하인 경우 맞벌이는 100% 이하가 1점이 되고 해당 없으면 0점입니다. 자녀가 많으면 좋겠죠. 3자녀는 3점, 2자녀는 2점, 1자녀는 1명 그렇게 됩니다. 그리고 해당 주택건설 연속 거주기간이 3년 이상이 되는지 1년 이상, 그리고 1년 미만에 3점, 2점, 1점으로 나뉘어집니다. 주택 청약 저축을 납입한 횟수가 24회이냐, 12회에서 24회이냐, 6회에서 12회 미만이냐, 이거에 따라서 이렇게 점수가 나뉘니까 이것도 꼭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신혼부부에 한해서는 혼인기간이 3년 이하가 점수가 제일 좁습니다. 그러니까 최근에 결혼하신 분은 무조건 3점이겠죠. 그래서 3년, 5년은 2점, 5년, 7년은 1점이고 7년 초과하면 0점입니다. 그리고 한부모 가족에 있을 때는 2세 이하만 미만이면은 3점, 2세, 4세는 2점, 4세에서 6세는 1점 이렇게 자녀의 나이에 따라서 달라지니까요. 이 부분 확인하셔가지고 여러분들이 내 점수가 13점 만점에서 몇 점 정도 되는지 판단하셔서 여러분들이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유튜브상에 이제 제가 설명드릴 수 있는 것도 어느 정도 한계가 있고요. 여러분들이 카톡방이 있거든요. 카톡방이 있으니까 오셔가지고 어려운 점, 궁금한 점 이런 것들 함께 나눠보시면서 전략을 잘 짜셔야 됩니다. 물론 최고 높으신 분들은 자기가 원하시는 거 쓰면 됩니다. 하지만 점수가 약간 애매하다 싶은 분들은 전략을 잘 짜셔가지고 하시면 훨씬 더 당첨이 될 가능성들이 높으니까요. 여러분들 고민하지 마시고 들어오셔서 질문 남겨보시면 친절하게 설명 받으실 수 있고, 여러분들이 모르는 정보, 그런 정보들을 함께 공유하면서 전략을 만드신다면 당첨의 확률을 훨씬 더 높아진다는 거 알고 위에 당첨 카톡방 꼭 여러분들이 들어오셔서 확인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